바로 현장에서 교육을 해야 돼. 자, 봅시다. 봅시다. 이 갑목이 세 개다. 오늘 좋은 질문 한 거야. 그래, 저런 질문이 나와야 고칼러티의 강의가 또 되는 거야. 어? 정기병은 별로야 이거. <clears throat> 이것은 뭐 천간으로 식신생재가 이루어지는 모양 아닌가 이거. 응? 천간으로 식신생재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이것을 정재니까, 정재니까 이것을 하나의 저 고정 <clears throat> 사업 무대로 보던가, 안정적인 사업 무대. <clears throat> 그러지 않으면 월급, 월급을 받는 월급 회사란 말이야, 회사. 응? 그 다음에 이건 뭐야? 교육적인 행위, 영업적인 행위. 응? 이런 행위를 통해서 내가 어떤 그 회사에 에, 어떤 그 월급을 받는다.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내가 뭐 교, 교육 쪽, 예술, 스포츠 뭐 이런 쪽을 해서 뭐 연예인이 될 수도 있고. <coughs> 천간으로는 그래서 이런 거는 뭐 큰 의미는 없는데, 천간으로는 삼기가 있으면 좋아. 삼기. 천간 삼기가 뭐가 있느냐? 이거는 지지 빼고 천간만 가지고, 천간만 가지고 보는 방법이야 이거.
동경동그리님 어서오세요.
갑무경. 응? 다음에 을병정. 그 다음에 신임계가 있단 말이야. 신임계. 신임계가 보이나? 여기 신임계. 봅시다. 이걸 설명하자면 <coughs> 을병정은 뭐야 이게? 이게 쉽게 말하면 목화통명 같은 거지. 밝은 세상, 공평한 세상을 원하는 하나의 사상적인 충일감이 되는 것이고, 신임계 쪽은 뭐냐면 음의 기운으로 가면서 뭔가 결과물을 중시하는 거야. 이게 이런 사람들이 예, 보면 사업 같은 거 재물적으로는 굉장히 저 집요하게 따질 수 있는 그런, 음? 신임계가 이제 그러한 기운이 되는 것이고, 이런, 이런 사람들은 뭔가 정치 사상 쪽으로 발전할 수 있겠지. 여러 사람이 공평하고 이게 양의 기운으로 쭉 을병정 등유를 했다고 해요. 등유. 여기서 음의 기운으로 등유를 하고, 등유를 했다는 같은 무리가 같은 기운으로 무리 지었다 이거거든. 요런 사람들이 나중에 큰일을 할 수 있다 이거지.
응? 그 다음에 갑무경은 뭐냐? 갑이라는 거는 이제 주역에서도 뭐라 그러냐면 <clears throat> 어떠한 일의 시작이요 그래. 시작. 시작을 잘한단 말이야, 이 사람들이. 일단 벌리고 본다 이거야. 그리고 무는 뭐야? 그 안에서 <coughs> 균형을 잡아, 균형. <coughs> 그 다음에 경은 뭐냐? 경은 결과물. 시작을 했으면은 결, 결과가 확실히 나와줘야지. 거기에 균형을 가, 가질 수 있는 균형 감각까지 있다 이게. 무가 있으면은 어디도 치우치지 않는다는 거지. 그래서 이런 글자들이 사주에 있다. 이것은 일단 대, 그릇이 크다라고 보면 되는 거야, 일단. 요것이 천간으로 가서 아, 이 사주가 돈을 벌든 <coughs> 직장을 다니든 어? 뭔가 일을 낼 수 있는 사람이구나. 어? 그리고 이런 궁합을 볼 때도 예, 내 사주에 을이 있고 상대방 사주에 병정이 있다면 잘 맞아, 이 사람들. 아, 뭐 오래 옛날부터 아는 친구 같고 막 그래. 그러면서 이런 사람들이 잘 산다. 서로 부부, 부부의 연으로 엮이면 잘 살아요, 이 사람들이. 어? 을병, 둘이 사주를 합쳐가지고 천간에 을병정이 있다, 갑무경이 있다, 신인계가 있다. 이런 사람들은 전생에 인연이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궁합 볼 때도 이런 글자가 있다면은 <clears throat> 전생에 인연이 있어가지고 웬만하면 헤어지지 않고 오래 간다는 거야, 이게. 여러분들이 저 할머니 할아버지 보면 그런 분들 볼 거야. 아, 저 영감탱이 때문에 말이야 내가 이혼하든가 해야지 못 살겠다고. 아, 맨날 괴롭히기만 하고. 그 할머니가 그러면 할아버지가 아유, 저 할망구가 말이야 노망이 들어가지고 이상한 얘기나 하고 그런다고 막 틱, 틱틱거리면서도 <clears throat> 헤어지지 않고 오래 갈 수 있는 요인들이 이런 거야. 그래서 궁합 볼 때 제일 일 순위가 바로 이거야, 이거, 이거. 내가 나중에 궁합론도 내가 얘기하겠는데 이게 일반적으로 <clears throat> 그렇지. 이거란 말이야, 이거. 이걸 알아야 돼, 여러분들이. 궁합 볼 때 이게 있다면 어, 이 사람, 이 사람들 궁합은 좋다. 일반 사회생활을 하더라도 같은 동성끼리, 응? 갑경정 좋다고는 안 했어. 뭐 갑경정은 내가 뭐가 좋다 그랬어, 내가. 갑무경이 좋다 그랬지. <coughs> 이게 왜 그러냐면 이러한 충일, 충일감이 있을 때 이 사람들이 추구하는 바를 지속적으로 밀어붙인다고. 좋게 뭐가 엉뚱한 얘기하고 있네. 그, 그 사람이 사주 구성상 건 설명했나 보지. <coughs> 사주 구성상 뭐 <coughs> 내가 저 전에 본 사람은 신의 일주야. 신의 일주고 뭐 자수고 막 이래. 근데 이 신임계가 있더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런 사람이 <coughs> 이 사람이 보니까 <clears throat> 사주에 신도 없고 뭐 설계하는 것만 많은데, 아, 별 볼 일 없구나 그랬어. 근데 보니까 사업을 했는데 오십억짜리, 백억짜리 사업을 해요. 일 년에. <coughs> 적은 규모가 아니란 말이야. <clears throat> 이상하다 생각했더니 이게 신임계가 있던데 이걸 내가 못 봤어 그때. 응? 이 사주가 이렇게 약해도 사업이라는 거는 좀 비겁이 한두 개가 있든가 충이 있든가 그런 사람들이 잘한다고. 충이라는 것은 비겁의 일 점 오 배의 기운으로 보면 되는 거야. 어? 내 기운이 아니고 충, 충이 단순히 충만 있는 것만 가지고도 비겁의 일 점 오 배 이상의 기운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사업적으로 추진해 나갈 때 성공할 수 있는 요인이야, 그게. 이거 가지고 오십억, 백억짜리 사업을 한 거고 놀, 놀랬지. 야, 이게 신임계. 어? 이거 현장에서 봐야 이걸 실감을 한단 말이야, 실감을. 그러니까 어, 사업을 해가지고 아주 잘 나가더라고. 충도 이제 어떻게 생겼나 봐야 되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잘 알아야 돼. 우리가 지금 뭐 알라고 하는 것은 갑목이 <coughs> 갑목이 세 개 있고 이제 그 얘기하는 거야 이제. 이거 삼기를 일단 알아야 돼. 그러니까 천간에 삼기가 있다 그러면 야, 이 사람 사고 치겠구나. 사업을 한다면 사업 성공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이것만 가지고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천간에 글자 세 개가 몰려 있어. 같은 글자가. 근데 일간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같은 글자가 돼야 돼. 기가 있는데 옆에 기가 또 있어. 기일간인데. 어? 경일간인데 경이 또 세 개 있어. 어? 저기 저 <clears throat> 노무현 대통령이 어떻게 돼 있는가? 그 양반이 이렇게 돼 있지. 무인일주에 병, 병, 병 이러지. <clears throat> 이런 거는 전부 생하는 기운이니까 괜찮아, 이런 건. 그 다음에 에, 그 이건희 회장, 이건희 회장 그 양반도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사주가.
임술에 신, 신 이렇게 돼 있어. 이게 전부 생하는 기운이야, 이쪽으로. 이런 건 되는데 반대로 이런 게 있어. 신이 있는데 임, 임, 임 이렇게 있다. 이게. 이 전부 내가 설계하는 기운이지. 이런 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어? 이런 건 안 되고 날 일간을 중심으로 일간을 생하는 기운. 이런 거는 대격으로 보는 거야, 대격. <clears throat> 천간 일기격 같은 것도 있어요. 네 개가 막 몰려있는 사람들. 어? 저기 저 <clears throat> 등소평이 이거, 이거였단 말이야. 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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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유. 천간 지지 전부 일기격이야. 이런 사람들도 큰일을 할 만한 사람들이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사주에 무슨 저, 에, 육친이 어떻고 신강신약을 떠나가지고 천간으로 이렇게 딱 일기격으로 되는 사람 사고 치는 사람들이야. 사업을 하던 사상 쪽으로 가던, 에, 살면서 큰 인생의 결과물을 낼 수 있는 그릇들이다. 요거 저 같은 글자 세 개가 있다 가지고 설계하는 거면 안 되는 거. 이거는 이런 사람은 결과물이 안 나와. 아이디어는 많은데 <clears throat> 일 벌리긴 좋아하지만 결과물이 없다라고 봐야 돼. 이런 거. 이런 거 잘 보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갑이 세 개라 그랬어. 삼글. 뭐 개가 세 개 있던 다 좋다 이야. 이렇게. 삼갑 <clears throat> 삼갑기명을 옛날에는 왜 귀하게 쳤냐면 목화통명을 목화통명을 반긴다고.
정구일님 어서오세요.
목화통명을. 응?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경제적인 실, 경제적으로는 <clears throat> 발달하기 쉽지 않고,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사상 쪽으로 가던가 아니면 명예 쪽으로 가는 사람은 성공한다 얘기야. 어? 근데 이런 사람이 재물적으로 탐을 내면 안 되겠지. 다 종류가 있어. <coughs> 이 경 뭐야? 경을 음의 기운으로 치우치면서 뭔가 움켜쥐는 기운이 되는 거란 말이야. 아가씨가 아가씨가 저 스물네 살인가 다섯 살이 되는데 이 경이 세 개 있으니까 직원을 열 명을 거느리고 식당을 하더라고. 이십 대 중반 된 아가씨가. 어? 이런 거. 그래서 사주 볼 때 이런 거 세 개 있다, 이런 거 세 개 있다. 야, 대격 왔다고 딱 보면 되는 거야. 응?
<coughs> 갑이 세 개면은 이제 나중에 뭐 교육 쪽이나 이런 쪽으로 가서 성공하는 거지 재물 쪽으로 가면 안 되는 거야. 갑목 같은 경우는 그렇다고. 근데 이런 글자들은 실리를 간다고. 실리적으로. 재물 쪽으로 간다고. 재물 쪽으로. 그것도 구분할 줄 알아야 돼. 응? 그 다음에 병화가 세 개가 있으니 어떻게 돼? <clears throat> 병화가 세 개가 있으니 이게 양의 기운으로 공평한 걸 추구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도 명예 쪽으로 가게, 가기가 쉬워. 명예. 어? 지금 저 그 <clears throat> 노무현 대통령 같은 경우가 병이 세 개가 있으니까 뭐해? 항상 공평한 세상, 살만한 세상을 원했던 거 아닌가. 이 기운 자체가 그런 기운이니까. 응? 그 다음에 무가 세 개 있다. 이런 것도 괜찮다 이게야. 무가 세 개 있다. 이런 것도. <clears throat> 이걸 격국용신으로 본 사람들은 비겁이 많아가지고 못 산다 그래요. 이걸. 응? 비겁이 많아가지고 뭐 군비쟁제 해가지고 돈 벌면 다 날아간다 그러고 이 엉터리 같은 얘기들을 해요. 진짜 참. 격국용신하는 사람 한심스러워가지고 다 그렇게 배워와. 이거 이런 사주 가면 야 당, 당신은 돈 벌어가지고 다 날아가니 어? 사업하지 말라 그러고 이런 소리를 해. 진짜 초등학교 관법으로 얘기하더라고. 여러 사람들은 지금 저 박도사나 이런 양반들이 얘기했던 얘기, 얘기를 내가 대신해 주는 거야 지금. 좋은 강의 듣는 줄 알아야 돼. 자, 그래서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한다면 사주를 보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안목이 일단 트였다 이렇게 보면 된다고. 이런 사주가 왔다 무조건 잘 된다고 보면 돼. <coughs> 거기다 운이 쫙 재물운으로 빠져나갔다. 어, 당신은 큰 돈 번다. 적어도 적어도 저 중소도시에 건물 한두 채는 그 구할 수 있는 그런 기운 된다. 이렇게 보면 돼. 그럼 사오십억 이상은 버는 거야. 이런 사주들이. 근데 갑은 예외다. 예? 병도 그렇고 이런 건 약간 예외야. 근데 그래도 어쨌든 잘 살 수 있는 기운이 많다. 이렇게 보면 된다고. <coughs>